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의 벤츠의 S클래스 W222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8년식 개선형 페리 모델의 S450 long body 4MATIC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당시에 가솔린 모델 중에서는 가장 주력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신차 판매 가격이 당시에 1억 7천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었던 차량인데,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4천만 원 초반대에 가성비 좋은 금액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거기에다가 세이프6 가입 차량이라 구입 후에도 6개월 만 킬로까지 무료 보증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W222 S450 long body 4MATIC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018년형 18년 2월에 최초 출고한 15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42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6기통 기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간에 지금 단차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블랙 도장의 외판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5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20인치 마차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잔기스 하나 없이 A급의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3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는 끝쪽으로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벤츠 S클래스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네임밸류에 걸맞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범퍼와 뒤 휀다 간의 단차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현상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도장의 조색이 안 맞는다든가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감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은 없었지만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를 대표하는 주요 옵션으로는 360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전면부에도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한 컨디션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았고요. 짐을 올리고 내리면서 쉽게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잔 스크래치 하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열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버튼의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long body 차량답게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빵빵하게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 콘솔 쪽으로는 2열의 공조기 제어 버튼, 앞쪽 헤드레스트 쪽으로는 후석 듀얼 모니터 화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도 메모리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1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매우 A급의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핸들의 우드라든가 가죽 마감재에 스크래치라든가 찍힘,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 전동 telescopic 기능과 핸들 열선, 앞쪽으로는 리어 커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매우 깨끗한 화질로 지원해주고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지시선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와 하단으로는 벤츠의 command 시스템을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좌측으로는 stop and go 버튼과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에어 쇼바 수동 조절 버튼, 카메라 버튼, 우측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벤츠의 S클래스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도 너무 좋고 컨디션까지 모두 훌륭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4,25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